우리 사회 변화 발전의 미래 비전을 확립하기 위한 그런 기초 자료를 얻고자 함입니다. 우리 사회가 크게 변화하고 있죠. 특히 복지사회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복지와 교육, 노동, 이러한 것들이 우리 사회 발전의 관건이 되고 있는데, 이러한 것들을 앞서서 발전시켜오고 또 여러 가지 경험을 통해서 성공과 실패 사례를 갖고 있는 유럽 국가들을 통해서 우리의 미래를 만들어 나가고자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어, 각 나라들에서 아주 그 좀 구체적인 발전 모델을 에, 보고 어, 배우고자 하는 것입니다. 네덜란드에서 노사정, 어, 그 노동의 문제, 또 스웨덴에서 복지국가의 모델, 핀란드에서 교육, 또 영국에서 의료, 영국은 그 엔에이치에스 국가 보건의료 체계로 유명한 나라죠. 또 그 스웨덴에서는 협동조합, 작년에, 작년 말에 우리가 협동조합 기본법을 만들었는데, 몬드라곤이라고 하는 데는 그 한, 그 도시 전체가 그 협동조합으로 뭐 구성되어 있는 그런 그 나라입니다. 앞으로 그 대기업 재벌 위주의 경제에서 우리가 새로운 그 대안 경제를 찾아가는데 모델이 될 것 같고, 그래서 각 나라마다 물론 뭐 스웨덴의 복지라고 해서 교육이 없는 것이 아니고 스웨덴 복지가 노동을 기초로 한 것이니까 뭐 그렇습니다만 아주 대표적인 그 사례들을 갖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우리 각 분야의 가장 핵심적인 과제에 대한 발전 모델을 공부하고 교훈을 얻고자 하는 것입니다. 아, 옥스퍼드에서 박사학위를 하고 벌써 그 이십 년이 지났죠. 어, 중간에 한 번, 십몇 년 전인가 한번 잠깐 가서 그때도 강의를 하고 안토니 기든스 교수를 만나고 온 일이 있는데, 아, 오랜만에 영국, 어, 특히 옥스퍼드를 방문하게 됐습니다. 이번 옥스퍼드에서는 그 한반도의 평화 그리고 남북관계 이런 것들을 주로 그, 그 주제로 해서 강의를 하게 될 텐데, 아, 외국에서 유럽이나 미국에서 한국에 대한 가장 큰 관심은 역시 이 남북한 평화 또 동북아시아의 평화 문제인 만큼 남북관계, 어, 핵 문제를 비롯한 그 군사적 뭐 긴장의 완화, 또 남북 교류 화해 협력을 어떻게 이뤄나갈 것인가, 그것을 통해서 동북아시아와 세계 평화에 어떻게 기여할 것인가, 아마 이런 것들을 또 한반도의 미래에 대해서 강의를 할 생각입니다. 아, 우리 사회가 지금 분열과 갈등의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사회적인 격차가 커지고 있고, 어, 그래서 우리 사회가 어떻게 하면은 하나로 통합된 사회로 가는가 하는 것이 저의 평소에 절실한 관심입니다. 우리 정치의 목표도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그 하나로 통합되어서 조화로운 사회를 이룰 수 있을 것인가. 어려운 사람들이 길을 펴고 살 수 있고 중산층이 더욱더 튼튼해지는 사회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서로 갈등하고 분열 대립하는 사회가 아니라 서로 화합하고 조화로운 이런 사회를 만드는, 그것이 금년도에 있어야, 있을 또 있어야 할 정권 교체의 목적입니다. 이번 유럽 방문은 바로 그런 정권 교체를 준비하고 국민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국가 미래 비전을 준비하는 것인 만큼 지금 당장 국내적인 정치 상황이 좀 바쁘고 특히 우리 민주통합당 내부의 일도 뭐 바쁘고 합니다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 국가 미래를 설계하고 준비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핵심적인 과제인 만큼 이번 유럽 방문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이 저와 함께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바탕을 마련하고자 생각을 합니다.